씨는 이 저 울면서 부르는 이 창법이 아직도 바뀌질 않았네요. 왜 그런 거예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엄청 만족해요. 1000% 만족해요. 예.
어떤 부분이요?
선생님께 레슨을 배우면서 음에 대한 개념이 확실히 좀 살았어요.
어떤 부분이 이해했다는 겁니까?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런 것? 네, 그런 음을 정확히 알았어요.
네.
정확히까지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사실 죽어도 못 보내라는 곡이 쉬운 곡이 아니에요. 저희도 이제 가수를 전문적으로 이제 연습을 하고 나서 저희 키에 맞춰서 정말 딱 부를 수 있는 맥시멈으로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 당연히 어려울 텐데 아까 제가 죽어도 못 고친다라고 드렸던 말씀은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어요. 오늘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많이 고쳤어요.
많이 고쳤어요.
왜냐면 두 달 전에 그 모습을 라이브로 보셨지 않습니까?
네, 전 직접 제가 봤으니까.
예. 파이널 때는 어떨 것 같습니까?
파이널 때는 노래 한 곡 제대로 뽑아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솔로 무대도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네, 솔로무대 기대하세요.
예. 세상에는 이제 그 노래를 하고 싶어하는 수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누군가에게 절실히 간절히 들려주고 싶어 노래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50일 정도 됐는데요. 심장이 아파서 수술도 제대로 못 받고 가게 하늘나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네, 꼭 이 노래를 들려주고 싶은데요.
그때 뭐 살이 좀 조금 빠지신 것 같아요.
제가 필리핀에 다녀왔어요. 아니, 노래를 맞추고 가려고 했는데 저희 신랑을 혼자 타지에 보낼 수가 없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갔다가 그리고 미안하게도 혼자 남겨두고 아이들과 같이 한국으로 와서 늦었지만 연습을 다시 시작을 했어요.
예. 그럼 이제 이민을 가시는 거죠?
그러면 이민을 가신 거네요.
이민을 가셨구나.
네, 이미 갔어요.
예. 그럼 다른 분들보다 좀 연습이 조금 부족했겠네요.
네.
예, 그랬을 것 같아요.
한 달밖에 연습을 하지 못했어요.
아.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예, 왜 이렇게 떠세요? 응, 떨려요?
50일도 채 안 된 우리 그 아기를 이제 하늘나라로 보내면서 생전에 그 자장가를 불러주지 못한 그 아쉬움을 항상 가슴에 미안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용기를 내서 도전을 결심한 주인공인데 그 간절한 바람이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우리가 큰 박수로 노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민아, 엄마가 조금 연습했어. 잘 들어봐.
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쁜 꽃송이도 넣었고요. 그대 노을빛에 머리 곱게 물들면 예쁜 꽃모자 씌워주고파. 흐르는 냇물 위에 놀이 분홍빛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달이 빛나고 있네. 노을빛 냇물 위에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쁜 꽃송이도 나고요. 그대 노을빛에 머리 곱게 물들면 예쁜 꽃모자 씌워주고파.
흐르는 냇물 위에 놀이 분홍빛 물들.